네, 안녕하세요. 자, 좀 전에 프리마켓이 시작이 됐는데요. 약간 이렇게 떠 있고요. 자, 엔비디아는 살짝 내려갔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네요. 자, 오늘 그 지표 발표가 여러 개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오늘 여기서부터 상품 무역 수지부터 해서 도매재고, 레드북, 야, 여러 가지가 나옵니다. 오늘. 요 지표 발표에 따라서 오늘 또 여러 가지 변동이 있을 것 같아요. 12 소비자 신뢰지수도 나오고 졸트도 나오고요. 예상치는 그 전보다 조금 이렇게 낮아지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네요. 그리고 이번 주에 이제 여러 개 나오는데 수요일, 자, 수요일 GDP 나오고요. 그 다음에 목요일 자, <clears throat> 근원 개인 소비 지출 물가 지수 나오고요. 그 다음에 금요일 비농업 고용지표 이런 거 나옵니다. 그 다음에 ISM 나오고요. 그래서 이제 줄줄이 사탕으로 이제 계속 나옵니다. 그래서 아마 이 지표들에 따라서 좀 변동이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지금 저녁에 나오는 지표, 오늘 저녁에 나오는 지표가 이제 여러 개가 있기 때문에 그 지표 발표를 보고 주가가 아마 프리마켓에서 움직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 이제 9시 30분부터 쭉 나오는데요. 레드북 이런 것도 좀 많이 보죠. 그래서 지금 또 어떤 침체가 온다 이런 것들이 또 나타나게 되면은 그 시장이 좀 안 좋아하겠죠. 네. 그 다음에 이제 빅테크들의 실적 발표가 이게 줄줄이 있습니다. 지금 애플은 31일, 메타는 30일, 자, AMD가 오늘 이제 장 끝나고 하나 보네요. 29일. 그 다음에 구글도 있고요. 그 다음에 MS 30일, 아마존 31일. 보통 이제 빅테크들의 그 지표 발표를 볼 때 이제 엔비디아하고 연관지어 보죠. 빅테크들이 엔비디아 그 H100 칩, 블랙웰 뭐 이런 거 산이라고 돈을 얼마나 썼는가 막 그런 걸 보죠. 지금 엔비디아가 이제 뭐 저번에 밝힌 바로는 블랙웰이 앞으로 12개월치가 미리 선 판매가 됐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이 메타 같은 기업들이 또 투자를 많이 하고 있잖아요. 또 아마존도 그 클라우드, 또 마이크로소프트, 또 AMD도 이제 그 많이 그거 하고 있으니까 자체적으로 그 CPU도 만들고 또 이 AI 칩도 만들고 있고, <clears throat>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이런 빅테크들 기업들의 실적 발표와 그 멘트, 가이던스 멘트를 통해서 반도체 시장과 이 AI 칩의 판매 전망을 이렇게 추측을 하죠. 예, 그래서 이제 여기가 이제 안 좋다 그러면 또 주가가 좀 출렁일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늘 프리마켓장의 모습에서 일단은 9시 반에 나오는 지표 발표가 있기 전까지는 좀 제한적인 움직임을 보일 것 같아요. 예, 제한적인 움직임을 보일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뭐 또 개별 호재나 악재가 있으면 또 많이 움직이겠지만 제한적인 움직임을 보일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내부자 3인이 약 3억 불 상당의 매도를 계획하고 있다. <clears throat> 그래서 SEC에 제출했다. 1300만 주, 그 일론 머스크 동생 킴벌 머스크가 1300만 주를 매도하기 위해서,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 이사회 의장, 예, 여성분으로 기억하는데, 또 이사, 예, 자, 이런 내부자들이 내년 6월 13일까지, 예, 그래서 언제 매도할지는 모르겠죠. 매도하고 나면 이제 어떤 발표가 있을 것이고, 그래서 이제 주가가 올라가니까 또 매도하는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예, 이거에 대해서 좀 사람들이 또 우려를 하겠죠. 예, 뭐 이런 뉴스가 있고요. 예.
제 생각에는 그러니까 캐시우드나 킴벌 머스크나 이런 사람들이 최고점에 팔 가능성은 좀 적다고 봐요. <clears throat> 앞으로 이제 주가가 좀 좋을 것 같으니까 자신이 갖고 있는 그러니까 금액이 이렇게 너무 커지잖아요. 그러니까 그 이익 실현을 해서 일정 금액 정도만 유지를 하겠다. 그래서 그 현금을 확보해야지 나중에 또 떨어지면은 또 바닥에서 잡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어항에 물이 넘치면은 미리 어항에 물을 빼는 거하고 똑같은 거죠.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여기가 뭐 최고점이다, 어디가 최고점이다, 그래서 완전히 뭐 최고점에 딱 팔고 그럴 가능성은 좀 적다고 봅니다. 하지만 어림 잡아서 여기서 쭉 올라가게 되면 고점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이제부터 이제 고점 권역에 이제 뭐냐면 들어간다. 그러니까 여기서 자 이렇게 가면은 이제 이 권역, 요 권역이죠. 이 권역, 저점 권역, 고점 권역이죠. 그래서 뭐 완전히 뭐 뾰족한 최고점이 팔 것 같지는 않고, 하긴 뭐 나눠서 이렇게 나눠서 <clears throat> 이런 고점 권역이 나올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인다. 너무나도 당연한 것이 뭐냐면 여기서 이렇게 쭉 가면은 거기가 고점 권역이 좀 나오겠죠. <laughs> 조정이 좀 나오겠죠. 자, 일단 그렇고 <clears throat> 그 내부자들의 매도는 그렇게 무시할 건 아니에요. 또 예전에 테슬라 CEO가 머스크가 여기서 인터넷에 투표를 붙여갖고 자기 주식을 팔기 시작했죠. 그래서 최고점이 나와버렸죠, 여기서. 그리고 머스크도 25년에 자신의 물량이 아마 풀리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그때 주주총회 할 때 뭐 언제까지는 팔지 않겠다 뭐 이런 얘기 했는데 그게 25년 말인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그러니까 뭐 올해 안에는 안 팔겠다 그랬던가. 자, 어쨌든 이제 참고들 하고 계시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 지표 발표 있기 전까지는 좀 제한적인 움직임이 나타날 것 같다, 이런 거고요. 그렇습니다. 뭐. 예. 그리고 이게 뭐 비록 프리마켓이지만 그러니까 주가 예상을 할 수가 <laughs> 있다. 저는 주가 예상을 막 전지전능하게 막 무슨 막 우리가 막 그런 말을 하고 싶은 게 아니에요. 다만 뭐냐면 이 흑백 요리사가 아니고 <laughs> 흑백 논리로 가지 말자는 거죠. 주식시장에서는 이걸 조심하셔야 돼요. 예, 뭐는 확실하고 뭐는 안 되고 이렇게 양분해서 나누는 거 있죠. 그러니까 주가는 아마도 제 예상대로 오늘 프리마켓 전에 그 9시 30분 발표 전에 주가가 크게 움직일 가능성은 매우 적어요. 근데 그런 것은 주가를 예상을 할 수가 있다. <laughs> 네. 그러니까 주가 예상을 전 구역에 걸쳐서 다 할 수 없는 건 아니에요. 네. 그리고 여러분도 주가 예상을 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여러분 아마 이 방송을 보시는 모든 분들, 예, 사실은 다 주식 고수인데 자신이 주식 고수라는 사실을 몰라요. <laughs> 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재밌는 게 한번 노트에다 적어갖고 실험 삼아서 실험을 한번 해보세요. 이 주식이라는 게 이제 재밌는 도박이거든요. 여러분이 얼마나 주가 예상을 잘 하실 수 있냐면 이렇게 주가가 떨어졌을 때 그 다음에 반등이 나타날 것이다. 예상을 해보세요. 그런 예상을 한다. 그러니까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을 때 하락이 나타날 것 같다. 이렇게 예상을 해보세요. 그럼 이 예상은 여러분들이 한 90% 정도는 맞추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고수잖아요. 주가 예상을 90% 정도 맞추면서 할 수 있다. 고수예요. 그러니까 요번에 그 로보택시 발표 잘못 나와서 이렇게 하락을 했을 때 있죠. 주가가 하락했으니 나중에 상승이 나타날 것이다. 이런 예상을, 이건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주가는 예상을 할 수가 있다. 예, 예상을 할 수가 있다. 다만 떨어졌을 때 사람들이 못 사는 이유는 뭐냐? 더 떨어질까 봐 그런 거죠. 근데 테슬라 주가를 보면요, 과거 이제 팬데믹 이후 상황 보면은 오르면 떨어지고 떨어지면 올라요. 거의 95% 이상 그렇습니다. 예. 근데 다만 예. 일봉으로 보냐 주봉으로 보냐 뭐 그런 차이인데, 자, 이렇게 떨어지면요 오르고요, 오르면 떨어지고 떨어지면 오르고 오르면 떨어지고, <laughs> 예. 오르면 떨어지고 떨어지면 오르고, 예.
또 오르면 떨어지고, 예. 올라가면 또 떨어지면 올라가고. <laughs> 자, 여러분 얼마나 여러분이 고수이십니까? 예. 주식을 그냥 계속해서 뉴스만 보고요. 그러면서 계속 시간만 이렇게 보내면 정말 시간이 아깝고 발전이 없습니다. 예, 꼭, 예, 매매일지는 뭐 공부일지가 또 겸사가 되겠죠. 이런 <clears throat> 노트를 하나 사셔가지고 아니면 컴퓨터에 입력하시던가 하셔서 꼭 어떤 실험을 꼭 해보세요. 간단한 거라도. 예. 그래서 내가 주가를 얼마나 예상할 수 있는가. 근데 이렇게 90% 이상 예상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막상 실전에 돈을 가지고 직접 들어가면 그때는 또 안 맞아요. <laughs> 그러면 우리가 그렇구나. 내가 직접 이제 돈을 들고 가면은 그때는 안 맞는구나. 자, 지금 보면은 만약에 공매도 치는 분이 계시다. 지금 이 순간 공매도를 치시면 올라갔다가 이제 떨어질 거니까 돈을 버시겠죠. 예. 근데 이 확률은 90%입니다. 근데 내내 내가 공매도를 안 치다가 이번에 공매도를 쳤어요. 근데 이상하게 내내 잘 맞다가, 예, 만약 이렇게 오르면 그 다음에 떨어지잖아요. 이렇게 오르면 떨어지고. 근데 이상하게 내내 머피 법칙처럼 내내 그러다가 내가 공매도 치면 그때부터는 안 떨어집니다. <laughs> 희한해요. 예. 그래서 이런 것을 계속해서 실험을 해보시면 실전을 통해서 상당한 어떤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깨달음을 얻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테슬라 관련된 그 뉴스를 알려주는 유튜버분들 영상만 맨날 보면서 시간을 보내지 마시고, 하다못해 뭐 간단한 패턴이라도 꾸준히 주가에 대입을 해보면서 예상을 자꾸만 해보세요. 그러면 아, 내 예상한 결과가 어떻게 나오겠죠? 그러면 그걸 통해서 무릎을 탁 치시면서 아하, 주식이 이런 거구나. 막 엄청난 이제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했는데 막 엄청난 하락이 나왔다. 막 그런 경우로 이제 접해 보면서 아하, 무릎을 탁 치게 되는 거죠. 주식이 이런 거구나. 그러면서 내가 조심조심 매매도 해야 되겠고 어떻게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겠고 그런 것을 자연스럽게 이제 깨닫게 되는 거죠. 그래서 꼭 노트 같은 거에다가 이제 항상 어떤 예상을 하신다거나 그다음에 이제 뭐 그 가지고 싶은 기술, 자, 바닥 잡기를 어떤 분이 하고 싶다. 그래서 바닥 잡기 기술을 써가지고 자꾸만 바닥을 예상해 보는 거죠. 고점을 예상해 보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꾸준히 시장을 통해서 실험, 이것을 계속 실험을 해보시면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이제 실력이 올라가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부터라도 간단한 거라도 어떤 패턴을 하나 딱 정하셔갖고 어떤 매매 기술 하나 정하셔서 이걸 내가 앞으로 한 1년 동안 시장을 통해서 이제 예상하면서 이제 어떤 그 검증을 한번 해보겠다. <clears throat> 그럼 그 과정을 통해서 많은 것을 느끼게 됩니다. 아, 시장이 무서운 곳이구나. 또는 아, 주식 뭐 별거 아니구나. 주식을 괜히 무서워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주식을 너무 쉽게 생각하는 분들도 계시고. 근데 그렇게 극단으로 가면 안 되겠죠? 예. 자, 그래서 오늘 프리마켓은 큰 움직임이 없을 예정입니다. 9시 30분까지. 감사합니다.